할렐루야. 수요기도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목마른 사슴에게 그 갈급함을 해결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고린도후서 8장, 9장 말씀을 보면서 헌금, 예물의 의미와 예물을 드린 자의 마음가짐, 그리고 자신을 예물로 드리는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 8장, 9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10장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부터 마지막 장까지 말씀의 분위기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 고린도후서를 쓰고 있는 바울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우선 두 번째로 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던 그 시점부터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분쟁과 분란과 거짓 교사들의 여러 가지 유혹 앞에 흔들리고 있던 교회에 바울이 개척하고 나서 다음, 그러니까 두 번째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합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어떻게 맞이합니까? 환영합니까? 아니죠. 문전박대해버려요. 이 모든 것은 마치 자기의 자녀들이 부모를 갖다 배신하고 배척하는 모습과 같은 그런 형상을 띱니다. 그러기에 바울에게는 큰 상처가 돼요. 이에 바울은 어떻게 하죠? 소위 눈물의 편지 혹은 혹독한 편지라고 하는 그 편지를 써서 디도편에 고린도 교회에 보냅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이 편지를 받고 고린도 교회가 어떻게 되는지 그 상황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노심초사 이 디도를 기다리는데 디도는 계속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돌아올 때가 됐는데도 그 돌아오는 시간이 늦어지는 겁니다. 마음에 계속 불안함이 있죠. 바울은 드로아에서 사역했는데 드로아의 사역이 너무나도 은혜 중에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한 마음에 그 사역을 하지 못하고 마게도니아로 내려와서 디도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드디어 디도가 왔어요. 그리고 디도가 돌아와서 전한 소식은 무슨 소식이냐? 고린도 교회가 회개하고 변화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다시 복음 안에 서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겠다라고 결정하고 그 마음을 다잡았다는 것이 바로 디도가 전한 소식이었어요. 너무나도 기뻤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1장부터 9장까지 이 모든 과정과 그리고 디도가 가지고 올 그 답장을 기다리고 있었던 그 마음까지도 고린도후서 1장부터 9장까지 써내려갑니다.
그리고 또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요, 다시금 8장 9장에서 너희 고린도 교회에게 맡긴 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뭡니까? 1년 동안 멈춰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 가난한 성도들을 돕는 그 선교의 모금을 다시 한번 시작해라 라고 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를 독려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까지가 고린도 후서 9장까지의 바울의 메시지였습니다. 결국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의 변화에 대해서 감격하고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다시금 이 선교의 사명 감당할 것을 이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써서 보냈던 거죠. 그런데 딱 10장에 들어와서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 바울이 아주 강한 어조로 지금까지 기쁨과 감사로 썼던 편지의 내용이 갑자기 강한 어조로 확 바뀌면서 고린도 교회에게 아주 질타하듯이 말합니다. 분명 고린도 교회가 회복됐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거짓 교사에 대해서 아주 강한 메시지를 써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왜 그랬을까요? 학자들은 여러 가지를 추측해요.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오늘 본문인 10장부터 마지막 13장까지 이 말씀은 아마도 앞에 보냈다라고 얘기한, 그리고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그 눈물의 편지가 10장부터 13장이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 바울의 앞에 편지죠. 1장부터 9장까지 내용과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가장 유력한 설이 뭐냐면 1장부터 9장까지 편지를 썼던 바울이 몇 주 이상 조금 간격을 뒀던 것 같아요. 9장까지 써놓고 딱 편지를 덮어놓은 겁니다. 그리고 다시 10장을 써 내려가려고 하는데 그때 고린도 교회의 소식이 다시 들려온 거죠. 근데 그 소식을 듣는 순간 바울은 복음과 사도권을 변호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소식이 들린 겁니다. 그래서 10장부터 아주 강한 메시지로 이렇게 다시 한번 편지를 써 내려가는 겁니다. 저는 많은 책을 쓰는 아주 유명한 작가들을 보면 조금 부러운 마음이 있어요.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어떻게 저렇게 글에 힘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한 상상 못할 표현력을 쓰면, 야, 저 표현력 어떻게 썼지? 나도 나중에 따라 써야지 하면서 이렇게 메모도 해놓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떤 것이 있냐면 한 주제로 이 처음부터 끝까지 쫙 끌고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 너무 대단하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설교 한 편을 딱 쓰면 이 한 주제 쭉 끌고 나가기 위해서요. 사실은 아침에 딱 들어가면 중간에 밥 안 먹고 계속 써내려가요. 아마 아는 권사님들이 있을 거예요. 점심 안 먹고 쭉 써 내려가요. 몇 시간씩 써 내려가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3시 넘어서 수요일 같은 경우는 3시 넘어서 그때 밥을 먹습니다. 한 3시, 4시 돼서요. 점심을.
그런데 그렇게 쭉 써내려가요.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그러다가 한 작가의 인터뷰를 들었어요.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가 이런 얘기를 해요. 한 책을 쓰면 아무리 뛰어난 작가도 일필휘지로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쓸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앞부분의 내용과 뒷부분의 내용이 전혀 다른 내용으로 바뀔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어떻게 바뀌냐면 책을 쓰는 사이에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그 책 내용이 확 바뀌어버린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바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앞부분의 내용, 편지를 썼던 내용과 이 10장부터 지금부터 이 다른 어투로 쓰고 있는 상황도 잠깐 그 몇 주 사이에 고린도 교회에서 전해져 온 소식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변화돼서 아주 강한 어조로 써게 됐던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달라진 이 바울의 편지 내용이 무엇일까? 한번 지금 살펴봅시다. 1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을 소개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사도 바울은 보통 그 서신서를 통해서 자기를 이렇게 소개하죠. 그리스도의 종된 나 바울은. 에베소서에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런 식으로 계속 소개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대면하면 유순하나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해 담대한 나 바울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바울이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한 이야기를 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말은 대적자들, 이 거짓 교사들이 바울을 모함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의 말은 이겁니다. 당신들이 나에 대해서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담대하다고 한 나 바울이 지금 당신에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이 거짓 교사들은 바울을 모함했는데 그 모함 내용이 바로 이 소개의 내용이에요. 뭐라고 모함합니까? 대면하면 유순하대요. 그러나 그가 글로 썼으면, 글로 쓰기만 하면 날카로운 펜끝으로 사람들을 대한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는 이렇게 말한 이유에는 두 가지 모함의 내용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첫 번째, 대면하면 유순하다라는 것은 만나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펜만 잡으면 파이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비굴하고 비천한 사람이다 라고 비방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유순하다는 말, 이 말이 있죠. 이 말은 사실 겸손하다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다른 뜻은 비천하다, 심지어 비열하다라는 단어가 이 뜻이 포함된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울에게 그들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만나봤자 저거 아무것도 아니야. 괜히 글 쓰면서 괜히 비열하게 비천하게 저렇게 얘기하는 사람이야 라고 비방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대적자들이 바울에게 이렇게 얘기한 것은 대면하면 대면하는 모습과 편지가 다른 것은 그가 이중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고린도 교회와 많은 사람에게 모함하고 비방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지금 이러한 그들의 중상모략을 일부러 지금 자기를 소개하는 글로 언급하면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난 비굴하지도 않습니다. 나는 이중적인 것도 아닙니다. 이제 내가 담대하게 당신들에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며 이 글을 편지를 쓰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신실한 성도들과 거짓 교사에 대한 마음가짐, 마음의 태도에 대해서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먼저 신실한 우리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한다라고 얘기하냐? 1절 하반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온유함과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 신실한 성도들을 바라보는 마음은 온유와 관용, 곧 온유한 마음, 온화한 마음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누구의 온유와 누구의 관용입니까? 맞아요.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이에요. 여러분, 사람에게서 나오는 성품은 한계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확 달라져요. 영원하지가 않아요. 하지만 예수님의 온유와 관용은 어떻습니까? 언제나 한결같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온유와 관용, 이 관용, 온유, 이것이 예수님의 온유와 관용의 절정이 어디에서 드러나냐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다 드러나요. 하나님이신 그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피조물에게 고난당하셨죠. 우리에게 말이에요. 이 모든 것은 세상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여러분, 그 십자가의 사건은 바로 예수님의 온유와 관용을 철저하게 드러내는 사건이었던 겁니다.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갔던 바울 또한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지금 권하고 있다라고 지금 시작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보세요. 대적자들에게는 어떻게 대한다라고 얘기하냐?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에 또 대적자들이 바울을 모함하는 내용이 2절에 포함됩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거짓 교사들은 바울을 향해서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다라고 말하고 다녔어요. 저 사람은 육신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야. 그 이유가 뭘까요? 먼저는 바울은 할례를 부정했기 때문에 그래요. 할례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을 부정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 고린도 교회에 돌아온 이 거짓 교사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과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는다는 거짓 복음을 전합니다. 다른 복음을 전했던 거죠. 그러나 바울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요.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추가될 수 없는 것이에요. 추가돼서도 안 됩니다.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거짓 교사들은 너희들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한 거야 하면서 바울에 향해서 너는 육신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로 이런 맥락에서 식사 문제나 이방에서 식사 문제나 생활 문제에 있어서 복음 안에서의 자유를 이야기했던 바울, 그 모습 또한 거짓 교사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다라고 하는 모함의 단초가 되고 말아요. 단초가 되고 말아요. 거기에다 한 가지 더 덧붙인다면 이 거짓 교사들의 모함, 육신을 따라 살아간다는 이 모함은 또 한 가지는 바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모금했던 그 선교 헌금, 그 헌금을 모으는 것은 저 사람들은 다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모은 것이다 라고 하면서 완전 육적인 사람으로 바울을 몰아가고 있었던 거죠. 바울은 이들의 말을 그대로 받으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에 대하여 내가 담대한 태도를 가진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주 강한 어조로 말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또한 뭐라고 얘기하냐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만약에 이런 거짓 교사들에게 휩쓸려서 동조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나는 또한 너희들에게도 거짓 교사들을 대하듯이 나도 대할 것이다. 그러니 그렇게 행하지 마라. 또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까지도 경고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는 우리로 신실한 성도와 거짓으로 유혹하는, 현혹하는 자를 대하는 태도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 오늘 본문 속에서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신실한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모든 성도들 사이에서는 오직 예수님의 마음으로 온유와 관용으로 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리고 혼란시키는 어둠의 세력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해야 돼요.
제가 교육전도사로 있었던 교회에는요, 여러 세대들이 남녀노소 구분 없이 여러 세대들이 한 그룹에 모여서 교제하는, 그리고 이 말씀을 나누고 헌신하는 그런 셀교회에 제가 교육전도사로 있었습니다. 제가 부임하자마자 이 목사님이 교육전도사도 이 교회 시스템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셀교회 같이 그룹에 들어가야 된다고 해서 저도 들어갔어요. 그래서 교육전도사임에도 불구하고 매일 갔습니다. 학교 끝나면 매일 갔어요. 매일 가서 교회에서 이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3년 동안 그랬어요. 순종한 마음으로 그 모든 과정을 함께 나눴습니다. 저희 그룹이 되게 재밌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한 집사님이 안 나와요. 왜 안 나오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집사님 바로 신천지였어요. 3년 동안 조용히 들어와서 그 교회에 있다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한 명씩 한 명씩 관계를 맺다가 한 명씩 포섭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확 발각됐어요. 그러자 그 교회 담임 목사님 굉장히 겸손하고 온유하신 목사님이거든요. 근데 그 순간 태도가 확 바뀌시더라고요. 그만큼 그 순간만큼 아주 강하게 바뀌세요. 마치 늑대 앞에 있는 양들을 지키는 목자처럼 확 바뀌셔서 강하게 얘기하셨어요. 그 후에 어떻게 됐냐면 한두 명 정도 그 사람 따라서 날아갔어요. 워낙 친하게 지냈다. 그러나 나머지에겐 더 이상 피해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악성 종양이 있는데요. 이것도 생명체라고 놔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다 다 죽는 거예요. 바울은 교회에 대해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대해야 된다라고 하지만 어둠의 세력에 대해서는 아주 강력하게 대할 것이고 대할 것이다, 대했고 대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생각해야 됩니다. 어둠의 권세는 단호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는 서로 사랑의 공동체가 되면서 또한 어둠의 권세든 단호하게 물리칠 수 있는 우리 청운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바울은 그러면서 이 모든 대적자들과의 논쟁을 그냥 단순한 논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전쟁을 싸우는 모습을 3절에서부터 6절에 이렇게 말하는데요. 우선 3절부터 4절 함께 읽어봅시다. 3절, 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아멘. 바울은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육신으로 행한다라는 게 뭘까요? 육신으로 행한다. 이 말은 우리는 육신으로 살아가는 존재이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말로 하면 이것은 육신의 방법을 따라 살 수밖에 없는 한계를 가진 존재이다라는 거죠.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 모습을 그대로 얘기한 겁니다. 하지만 지금 바울은 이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비록 육신을 속했고 육신의 한계를 가진 존재이지만 육신의 방법이나 세상적인 방법으로 이 영적인 싸움을 싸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세상의 방법이 뭡니까? 세상의 방법은 인간의 지혜나 철학으로 혹은 세상적인 힘으로 혹은 위력적인 선전으로 혹은 비방을 비방으로 제압하는 방식이 바로 세상의 방식이에요. 근데 바울은 그러한 것으로 영적인 싸움을 싸우지 않겠대요. 여러분, 사실 돌아보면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이 세상적인 어떻게 보면 무기인데 그 무기, 강력한 무기를 가진 사람이었어요. 사도행전과 빌립보서에 보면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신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에요. 또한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최고의 학문, 그 가말리엘의 문하에 있는 교육받은 자일 뿐만 아니라 또한 자신은 로마 시민권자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강력한 힘이었거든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4절에 보면 이렇게까지 얘기해요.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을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다. 너희들이 육체를 신뢰하냐? 아니, 나는 도리어 더 그래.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그런 육체적인 것을 가지고 있어. 세상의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그러나 나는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이 영적인 싸움을 무엇으로 싸우냐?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겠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싸움은 세상의 무기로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4절 말씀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어떠한 사단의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뭡니까? 바로 복음의 능력이에요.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은 어둠에 사로잡혀 있는 자를 구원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바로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또한 이 복음의 능력은 어둠의 세력을 대적하고 멸하는 능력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여러분, 전신갑주가 뭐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에요.
우리의 싸움은 세상의 싸움도, 세상의 방식으로 싸워가는 싸움도 아닌 영적인 싸움이며 복음의 능력으로 싸워가는 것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서 그 모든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영적인 싸움 속에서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싸울 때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는 뭘까요? 먼저 4절 마지막 절에 보면 이 세상의 모든 이론을 무너뜨린다라고 얘기해요. 5절 말씀에 이어서도 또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앞에 십자가 복음을 대항하고 높아지는 세상의 모든 것들, 지식의 바벨탑과 교만의 바벨탑과 자기를 자랑하는 바벨탑 모든 것들은 다 무너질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다 복종하게 될 거예요. 다만 6절 말씀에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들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신학자 모펜 목사님은 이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다라고 지금 예를 들고 있잖아요. 그것에 감안해서 이렇게 번역해 놨습니다. 그 번역은 이겁니다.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은 군법회의에 붙이고자 예비 중이다. 지금 전쟁 중이기 때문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처럼 오늘 말씀은 복음을 왜곡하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아주 준엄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다른 한편에서 보면 여러분, 이 말씀 무엇이냐면요, 주님에게 돌아올 시간, 그 시간을 주고자 그 심판의 때를 유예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집행을 유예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 유예하고 있는 시간에 심판의 자리에 서 있는 자들을 끌고 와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일 줄 믿습니다. 바울의 사역의 목적도 그거예요. 그는 영적인 권능을 가지고 어둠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여태까지 말한 것처럼 그래요. 거짓에 현혹되고 옳고 그름을 분간하지 못하는 그 모두에게 심판의 권능이 있어요. 하지만 바울은 그 고린도 교회 불쌍한 성도들을 향해서 그 무너뜨리려고 한 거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세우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쓰고 있는 것이 그 사역의 목적이다라고 얘기해요. 그 말씀이 8절 말씀이에요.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무너지게 하는 목적이 아닙니다. 모든 복음은 세우기 위해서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요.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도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생명이 목적이지 않으세요? 여러분, 그 생명 살리는 사명을 우리 감당하는 청운교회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나머지 7절에서부터 11절 내용은 다음 주의 내용과 이어지기 때문에 그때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과 어둠의 권세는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거짓으로 모함해서 우리를 십자가 복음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또한 스스로 바벨탑을 세우게 해요. 교만의 바벨탑을요. 또한 그리고 스스로 그 탑에서 구원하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바벨탑은 어떻게 됐습니까? 바벨탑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바벨탑은 다 무너져요. 하지만 그 어떠한 견고한 성 바벨탑도 하나님 앞에 무너지지만 그가 생명의 자리로 나온다면 그의 생명은 생명 안에서, 주님 안에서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지금도 싸워갑니다. 사단은 매 순간 우리를 넘어지게 할 겁니다. 그런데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세상의 방법도 세상의 지식도 세상의 힘도 아닌 오직 십자가 복음밖에 없다고 얘기해요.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 복음 붙잡아야 돼요. 예수 바라보는 거예요. 그 복음의 능력으로 선포하십시오. 어둠의 권세를 향해서 선포하세요. 여러분의 영적인 권능이 있어요. 예수 이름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능력을 가지고 선포할 때 우리에게 참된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은 힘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 가지고 우리 남은 일주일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은 나를 생명의 자리에서 무너지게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너 스스로 구원하라고 스스로 바벨탑을 쌓게 합니다. 하나님, 그 모든 어둠의 권세로 그 어둠의 권세에서는 예수 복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어둠의 권세를 물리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승리를 더하여 주시고 복음의 힘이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이 능력이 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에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붙잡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순간순간 다가와서 믿음 안에 서려고 하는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그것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틀렸다라고 얘기하면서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이치를 따라 살아가게 합니다. 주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우리를 붙잡으시사 오직 주의 길만 걷게 하여 주시고 사단의 어떠한 생각에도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십자가 복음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되 이 영적인 싸움에서 낙망하고 좌절한 자 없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전신갑주를 입으며 십자가의 복음을 들고 담대히 싸워나가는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강력한 능력의 권능, 예수 이름의 권능 주신 줄 믿사오니 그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 청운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승리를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청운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로 말씀의 능력을 붙잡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싸움 가운데 영적인 싸움은 지금도 계속되는 것 줄 믿습니다. 주여, 그 싸움 가운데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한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이름 선포할 때마다 어둠의 권세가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막혔던 모든 것들이 열려지게 하시고 묶였던 모든 것이 풀려지는 역사가 우리 청운교회 성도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